야, 형! 형! 형!
알았어. 어?
사랑해.
아, 왜 그래?
좋으니까 그러지.
그러니까 그러지.
아,
뭐야? 아, 아.
아, 미안해.
부딪혔어?
아, 미안해. 아, 형 때문에.
너 때문에.
그거.
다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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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
형은 계속 잘해주면 안 돼. 아, 그래? 어, 잘해줬다가 못했다, 잘했다 못했다. 어, 잘해줬다가 못했다, 잘했다 못했다.
아, 그러면 아,
내가 그걸 잘하잖아. 그 성이 나한테 지금 흠뻑 빠져있잖아.
아, 오케이.
민기도 빠져있는 거 같아. 제가 뭐라 했습니까? 오잖아요. 그죠? 이럴 때 한번 끊어주면 돼요. 다시 올 거예요. 기다리세요. 자, 왔죠? 또 왔죠? 받을게요. 어, 왜?
열 번 만에 받아.
이렇게 밀당하는 거야, 원래.
밀당 별로 안 하고 싶은데.
안 하고 싶다고? 근데 형 지금 이미 지금 당겨져 왔잖아, 나한테. 형 지금 전화 두 번. 다시 이때쯤이면 다시 성황한테 전화를 한번 해줘야 돼요. 왜냐면 삐졌거든요. 잘 보세요. 받는다. 바로 받죠? 여보세요? <laughs> 야, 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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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피커폰이야! 에이티니 분들한테 한마디 인사할래요?
아, 우영이 생일 축하 많이 해주세요.
형 이미 에이티니 분들 많이 해주셨어.
우영 밀당.
섹시 퍼포먼스를 너무 잘합니다.
어, 오케이.
나는 가끔씩 용왕한테, 용왕이 좋아서 용왕한테 말을 건다.
당신 인정이다.
나는 형 하면 아이씨가 온다.
그러니까 형 날 불렀으니 난 널 보고 있다.
아, 아이씨.
아이씨.
아.
콩지, 내가 항상 그 기분이다.
나한테?
알겠느냐?
아.
삼각관계다.
어디서 알겠느냐 뭐 했느냐 뭐 말투가 왜 그래?
뭐 사람 주제?
나는 진짜 넓은.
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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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지 마. 어, 여러분, 우영이한테 전화가 왔습니다. 여보세요? <clears throat> 우영아.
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저, 저 잘 이렇게 케어하고 있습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
미안해, 난 안 샀어.
괜찮아.
나, 나 요, 나 요거 하나 샀어. 이거, 야, 버섯 모자.
형, 나 좀, 그건 좀 감동이었어요.
왜?
형이 제일 먼저 연락 왔거든.
걱정됐어.
고마워. 형.
응?
고마워, 연락 줘서.
안 심심해?
심심해. <laughs>
심심하지?
어.
나도 너가 없으니까 이 스케줄 할 맛이 안 난다.
응. 왜 동물원에서 이거 잘하고 있구만.
맞아.
어.
팬분들께서 다 울고 계셔.
나랑 지금 다른 걸 보고 있는 건가요?
아니 지금 다 푸푸 아니 진짜 여기 있다니까 진짜.
어, 어, 아, 아, 형 밥 맛있게 맛 먹, 먹었어.
우영아 유유유. 응.
이거 뭐 시킨 거야? 이거 스시 시킨 거야?
어, 너 여기서 먹고 갔었나? 밥 안 먹었었지. 아, 맛있었어.
어, 형, 고마워.
응?
빨리 와.
알았어.
형, 사랑해.
알았어. 어? 네. 그렇습니다. 우영아, 나도 사랑한다. 아, 부끄러워. 아.
멤버들 내일도 파이팅해서 파이팅해서 잘해봅시다.
감사합니다.
잘해봅시다.
감사합니다.
아이고야.
그러네?
응.
하긴 왜 하겠냐. 근데 이것도 예뻐.
좋아. 응, 리더 없으면 안 굴러가는 거. 넌 뭐야?
이 목이 좀
이거 난 정신이 말짱하다니까.
잘하고.
아니 너
너 방송 봐봐. 큰일 났어.
아니 근데
우영아, 너 나한테 욕한 거 기억나?
뭔 소리 하는 거야? 어?
아니 너가 그랬어.
뭐라고?
너가 여러분 에이티즈 리더 없으면 안 되는 거 알죠? 이거 성화가 옆에서 난 나는 넌 뭐야?
진짜로?
오, 괜찮아.
미안해.
너의 본심이었던 거야. 아니, 오지는 마. 아,
아! 나 그럼 좀만 더 누워있을게. 어. 저 뭐야?
해.
뭐냐고.
노란 색깔을 보고 이런 개나리로 하겠습니다. 네. 주빈, 주바오, 주빈, 주바오, 주빈, 주바오. 아, 아.
아니 아니 형, 성화 형 너무 과음하는 거 아니야?
야, 장난해?
세 잔째 아니야? 세 잔째?
아니야, 형은 내 잔 아니야?
세 잔 잠시만.
세 잔째인데 뭘 과음이야?
없을 때 가끔씩 이제 저녁에 소주 한 잔을 혼자 해요. 그러면 성화 형이 옆에 앉아 앞에 앉아가지고 야, 술 친구 해줄게 이러면서 똑같은 소주잔에다 물을 따라요. 저랑 이렇게 짠을 해요. 짠을 하면 성화 형이 물 이거 물인데 연기를 되게 잘해주더라고. 지금도 물 따라서 연기 한번 보여주세요, 형님.
뭐, 뭐, 뭐 이래 막 이래 막 이래.
아, 막 이래, <laughs> 막 이래. 아, 막 이래.
야, 안주, 안주.
내 앞에서, 내 앞에서.
우리를 보는 거야 얼굴이 조금씩.
우영아, 이거 어떻게 생각해?
누가 줬어?
산이가
발음 왜 그래? 산이가 이렇게 해야지. 산이가. 야, 진짜 성화 형 진짜 과음하는 거 아니야, 근데?
형 몇 잔째야? 셀 수 없이 셀 수 없, 셀 수 없어.
와, 큰일 났다, 성화 형.
성화 네 잔째, 성화 네 잔째.
네요. 응. 오늘도 잘 몸조리 잘하고 내일 무대 준비 잘해서 성공적인 무대를 할 수 있게.
네. 에이티니 보고 띠뽀.
좀 빼, 좀 빼, 좀 가, 찍자.
우리 가려.